다이야, 여기 여기. 아빠 아빠.
민수야, 여기 있다, 아빠. 최고.
아, 민수 아버님.
아, 네네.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 다이,
예, 아빠예요.
다이 아빠시구나.
<laughs> 예.
예, 아유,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예.
아, 저 다이 얘기 진짜 많이 들었는데, 민수한테.
아, 그래요?
예, 다이가 민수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아, <laughs> 그렇더라고요.
둘이 엄청 절친인 거 아시죠?
음, 예.
예. 아, 다이가 너무 이뻐가지고 제가 진짜 부모님 궁금했거든요. 다이가 엄마 닮았구나.
아, 저도 좀 닮았는데.
예? 어, 아, 이 귓볼이 똑같네요.
아니,
예, 얄쌍한 게.
다른 데도 좀 닮았는데.
예. 아, 뒤태가 비슷하다.
<laughs> 아, 어, 뭐, 민수는 아빠 많이 닮았나 봐요?
예. 뒤통수. 예. 네, 저희는 완전 붕어빵이에요. 예.
아,
그냥 알아보더라고요. 예.
민수가 그래서 그랬구나.
예? 그게 무슨 말씀?
어, 아니, 아니.
예?
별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랬구나가 무슨 말씀이에요?
아니, 이제야 퍼즐이 좀 맞춰지네요.
어, 그러니까 뭘 맞췄다는 거죠? 무슨, 예?
어, 다이야, 다이야, 아빠 여기 있어. 찍고 있어.
아, 저 다이 아빠는 무슨 일을 하세요?
네. 아, 저는 IT 쪽에 근무해요.
예. 아, IT면은 되게 똑똑하시구나.
아, 아닙니다.
예. 어, 어느 쪽? 예, 예.
어, 뭐, 그냥 뭐, 프로그램 같은 거 만들어요. 앱 같은 거.
아, 그래요?
예.
아, 앱, 뭐 실례지만 이름이 뭐예요? 어떤 앱?
아, 뭐, <laughs> 그 뭐, 지역 활성화를 위해서 뭐, 소규모 커뮤니티 애플리케이션?
네.
뭐, 이런 시스템, 뭐, 잘 모르실 거예요.
어, 아, 그래요? 네. 그 앱 이름이 뭐,
아, 뭐, 모르실 텐데.
네.
엔조이 랜덤 채팅이라고.
아, 저 그거 알아요.
어, 아세요?
예.
어,
엔조 랜덤 채팅 저 많이 하는데.
어, 그래요?
예.
오, <laughs>
근데 좀 실례지만 제가 요즘에 그게 로그인이 안 되거든요?
네, 네.
그거 좀 혹시 봐줄 수 있어요?
어,
앱 개발자니까 이거 좀 알 수 있지 않나요, 로그인?
음, 예, 그러면 제가 원래는 안 되는 건데 한번 봐드릴게요.
예. 네. 예.
아이디가 어떻게 되세요?
루돌프 가슴커 79. 사슴코가 아니고 루돌프 가슴커.
아,
예.
재밌네요.
예. 79.
어, 나왔습니다.
네.
블랙리스트에 올리셨네요.
예?
잠깐만요.
제가요?
사유를 한번. 욕설 18에 노출 3회가 있으시네요.
아, 걔가 신고했구나.
저희 민수 아버님, 제가 이번에는 풀어드릴게요.
아, 예. 네.
다음부터는 이러시면 안 돼요.
네. 예.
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저기, 다이아버님, 이거 민수 엄마한테는 좀 비밀로 해주세요.
네.
네. 서로 또 친하거든요, 엄마끼리도.
그래야죠.
예. 부탁할게요.
네. 네, 됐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네. 애들 나온다.
네.
다이야!
민수야, 아빠 여기 있다.
아, 근데 오늘 민수 엄마는 같이 안 오셨나 봐요.
아, 예, 민수 엄마 지금 일하고 있어요.
아, 맞벌이시구나.
예. 이 외벌이.
아, 그럼 전업주부?
아니요, 아니요. 그건 아니고요. 재테크 하고 있어요.
어떤 재테크요?
예. 그 자료 모아서 그 통계 분석하고 또 확률로 그 승률 분석하고 그런 거.
아, 토토하시는구나.
예, 뭐 잘 아시네요?
아, 예.
나름 승률이 되게 높아요, 제가. 어제도 200원 따고 그랬어요. 예.
아, 민수 아버님, 저 이제 먼저 일어날게요.
네. 아, 예, 예, 예.
예, 나중에 또 뵙겠습니다.
네.
예.
저기, 아까 그거 꼭 비밀로 좀 해주세요, 그거.
네. 네.
예, 부탁할게요.
네.
네.
네. 네, 또 뵐게요.
또 봬요. 네.
네.
가세요.
네.
네.